예, 안녕하십니까. 가슴명상센타원장 하트러브입니다. 오늘 그 수행 자세와 이와 관련된 뇌과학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할 때 그 눈을 어떻게 하느냐가 매우 중요해요. 그래서 그 눈을 보통 이제 반개를 해라, 반만 떠라 이거죠. 너무 눈을 뜬다든지 아니면 눈을 감는다든지 하면 <clears throat> 뭐 졸음이 온다든지 뭐 집중이 안 된다고 그래서 이제 반개를 하라고 이제 그렇게들 가르치고 있죠. 그래서 뭐 코끝을 본다든지 아니면 결가부좌에서 뭐 한 1.5m 앞을 본다든지 <clears throat> 이런 자세를 좀 말씀하고 있어요. 이것이 이제 근데 <clears throat> 이것이 뇌과학적으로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 하는 건 아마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뇌를 알면 알수록 2500, 600년 전에 그 부처님은 <clears throat> 인류 최초의 뇌과학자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그 뇌에 대한 그 언어가 없었기 때문에, 단어가 없었기 때문에, 그것을 그 시대에 맞는 그냥 일상의 언어로 표현을 하셨는데, 알고 보면 그 뇌에 대해서 상당히 그 깊은 지식을 갖고 있었다. 그것이 이제 깨달음 이후에 뭐 증득하신 내용일지라 하더라도 상당히 뇌과학적으로 맞는 말씀이다. 근데 이제 그 언어 자체는 그 당시 언어를 사용했지만 상당히 그 현대 그 과학이 밝힌 <clears throat> 뇌에 대해서 상당히 근접한 얘기를 많이 하고 계세요. 오늘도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, 근데 왜 반개를 하느냐? <clears throat> 사실 우리가 이제 눈을 뜨면 뇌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이제 베타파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외부 정보를 이제 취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눈을 감으면 그때는 이제 알파파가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휴식으로 들어가죠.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알파파는 이 뒤에 있고요. 우리 이제 베타파는 이 이제 전두엽을 비롯해서 이제 이 앞쪽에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근데 이 이제 중간 정도에 이제 그 백회라고 그러죠. 보통 거기에 이제 그 SM알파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12Hz인 알파파도 갖고 있고 15Hz까지니까 이제 베타파도 갖고 있죠. SM알파가. 그래서 SM알파는 그 자체적으로 독립적인 파이기도 하지만 또한 그 우리가 내면의 휴식을 하는 알파파와 외부 정보를 습득하는 베타파의 중간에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다시 이거를 눈으로 하면은 온전히 눈을 뜨면 우리 앞부분에서 이제 그 베타파가 이제 바깥의 정보를 취하는 거고요. 이렇게 눈을 완전히 감으면 우리 뒤쪽에 있는 알파파가 그 이제 내면 휴식으로 들어가는 그런 작업이에요. 근데 저 불교에서 이제 깨어 있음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바깥에다가 정신을 쏟는 것도 아니에요. 완전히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내 안에 들어가서 내면의 휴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거든요. 요 중간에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알아차림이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휴식 상태에 있으면서 알아차리는 것. 알파파에 있으면서 베타파적 행위를 하는 것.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게 SM알파예요. 그래서 그 눈을 이렇게 뜨지도 말고 감지도 말고 이렇게 반개해서 약간 밑으로 코 잔등을 보면서 1.5m 정도 되는 곳에 이렇게 이제 시선이 머물러 이렇게 눈을 이제 반개 정도 하는 게 되는데, 요것이 이제 그 뇌파로 얘기하면 이게 SM알파라는 거죠. 그때 뭐 부처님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뭐 그 SM알파도 과학적으로 드러나지도 않을 테고, 다만 이것은 이제 부처님께서 경험적으로 찾아내신 것 같아요. 이게 상당히 위대하신 분이죠. 그런 걸 보더라도. 그래서 이제 그 눈을 반개하고 결가부좌하고 <clears throat> 이제 그 우리 그 파충류 내에서 1층에 있는 데죠. 1층에 있는 데에서 그 생명에 관여되는 여러 가지 그 항상성에 관련된 그 일들을 많이 하는데, 그 중에 이제 숨도 거기에 들어가요. 근데 숨은 유일하게 대뇌에서도 관여를 할 수 있고 파충류 내에서도 이제 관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이 숨을 신의 은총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 이제 그 숨을 타고서 이제 그 파충류 뇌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다시 얘기하면 세타파, 델타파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숨을 타고서. 그래서 불교에서 이렇게 이제 근원으로 들어가는데 숨을 그렇게 중시하는 겁니다.
호흡 명상에 대해서. 근데 이 호흡 명상은 분명히 알아셔야 되는 게 단전호흡하고 이런 호흡하고는 완전히 다른 호흡이에요. 하는 방식이 완전히 틀려요. 이것은 전혀 숨에 대해서 관여를 안 합니다. 숨에 대해서 바라볼 뿐이지. 불교는 전적으로 수동적이에요. 그렇지 않으면 근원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능동이면 벌써 이게 색으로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단전호흡은 이게 이제 호흡을 가지고 돌리잖아요. 임맥동맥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돌리는 행위만 신경을 쓰지 그 돌리고 있는 마음에 대해서는 신경을 못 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. 뭐 그 단전호흡에서 깨닫는다고 자꾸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그 단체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차라리 뭐 양신을 출태한다든지 뭐 건강이 좋아진다든지 호르몬이 잘 나와서 건강해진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건 이해가 되지만 단전호흡을 해서 뭐 깨닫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그 깨닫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. 그 근원으로 들어가려면 수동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능동으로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그건 빛의 세계는 뭐 들어갈 수 있을지만저 공의 세계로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. 그거는 다르다 하는 걸 아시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 이 SMR파를 이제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그 반개를 하면 현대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SMR파를 그걸 기르는 작업이거든요. 이게 그래서 깨어 있으면 알아차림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정념을 그 이제 기르는 건데, 결국은 이게 이제 그 우리의 그 뇌와 시냅스와 그 이제 뇌파를 조절을 해서 항상 깨어 있는 상태로 이제 들어가는 것인데, 근데 이것을 이제 현대 이제 뇌과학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<clears throat> SMR파를 그 모드로 해놓고 훈련 모드로 해놓고 이 그 뉴로 피드백 훈련에서 SMR파만 집중적으로 기르는 훈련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것이 훨씬 빨라요. 제가 해보니까 직접 뇌를 상대로 해서 그 피드백을 주면서 이 그 SMR파를 활성시키는 작업을 해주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그 수행과 현대 과학의 만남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깨인 의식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그 수행이 결국은 그렇게 서양의 과학이라는 것이 물질 과학인데 이것이 그 동양의 그 수행, 정신적 수행을 대체할 수 있느냐 하는 건데, <clears throat> 여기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제 그 구분하셔야 될 게 돈오 점수라는 거에서 돈오 깨닫는 거는 서양의 이런 어떤 과학적 기구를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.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. 서양 이 만약에 돈후까지도 기계를 통해서 뭘 깨닫는다고 하면은 깨달음은 이제 그 순수한 정신적 작용이고요. 그다음에 점수, 돈후 후에 점수. 점수라는 것은 뭐냐 하면 본성을 보니까 영혼이 태어난 적도 없고 죽지도 않고 불생불멸하는 그 자리인데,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그런 자리인데, 이 에고를 보면 탐진치에 물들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에고라는 게 뭐냐? 결론적으로 세계 세계에 나와 있는 몸들이잖아요. 그 몸들이라는 게 뭐 우리의 육체, 그 다음에 아스트랄체, 감정체죠. 그 다음에 사고체, 멘탈체. 이것도 우리는 육체 기준으로 보면 이제 멘탈이 정신인 것 같고 형이상학적인 것 같지만, 본성에서 보면 어차피 다 현상세계에 나타난 진동수의 차이일 뿐이다. 진동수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파도가 일어나는 곳이란 말이에요. 파도가 잠을 자야지 거기서 해인삼매가 일어나는 게 불교인데, 어차피 우리가 뇌파라는 것도 이미 그 파동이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 그 옷은 어차피 파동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이론성적인 그 파도를 갖자, 이원성이 아니고, 즉 똑같이 파도를 쳐도 미움의 반대인 사랑이 아니고 미움과 사랑을 넘어선 절대적 사랑, 즉 이 우주 보편적 사랑, 이론적 사랑, 그게 세계 세계에서 점수예요. 그러니까 탐진치를 멸하는 게 이제 그 점수지만, 또 다른 말로 하면 그 이원성의 세계에서 일원성 세계로 들어가는 거. 근데 일원성 세계도 어차피 파도는 파도다 이 말이죠. 그럼 본성은 뭐냐? 아예 파도가 잠드는 그 바다, 심해 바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수라는 것은 어차피 그런 파도를 잠재워서 탐진치를 멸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물질이라고 하는 옷이란 말이에요. 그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광범위하게 보기 때문에 빛도 물질이라고 보는 거예요. 여기서는. 빛과 물질은 이게 또 반대지만 본성이라는 입장에서는 어차피 빛이나 물질이나 같은 진동수라는 의미에서 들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런 어떤 그 파동에 관련된 거는 과학적 기기를 가지고 점수를 하는 게 빠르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제 경험입니다.
그래서 즉 반개라고 하는 것은 눈을 떴을 때, 결론적으로 말하면 눈을 떴을 때 외부 정보를 취하는 베타파와 눈을 완전히 감았을 때 내면의 그 휴식으로, 휴식은 깨어있는 건 아닙니다. 그냥 휴식입니다. 그냥 편안한 상태. 이게 이제 잘못하면 이게 무기공을 그 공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, 이 휴식을 무기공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은 그 파로에겐 베타파도 멀리 하셨지만 알파파도 멀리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이 중간 상태. 그래서 이거를 중도라고 그런 거예요. 중도. 밖에 정보를 취하는 것도 아니고 안에서 휴식하는 것도 아니고 안팎을 동시에 아우르는 거. 이걸 중도. 그래서 베타파와 알파파의 중간에 SMR파가 있다. 이것이 각성파다. 이 파가 건전해야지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있지, 이 뇌파가, 이 SMR파가 여러분들이 약했을 적에는 수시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조금 있다 보면 또 딴 데가 있단 말이죠. 의식이. 그럼 다시 붙잡아 오고 또 도망가고 또 붙잡아 오고. 이 뇌파가 그 기존 불교 수행으로 쉽게 길러지질 않아요. 차라리 마음 수행은 빨라요. 사선정으로 들어가는 건 오히려 쉬운데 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유지시키는 게 더 힘들어요. 아마 경험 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서양의 그 과학을 이용해서 뉴로피드백이라고 하는 뇌파를 훈련시키는, 그래서 뇌파를 통해서 우리 뇌 시냅스, 불교의 식으로 하면 인드라죠. 인드라. 네트워크를 강화시키는 그런 훈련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